방동도 콩이 알도 굵고 아주 깨끗하고 단맛이 있어요. 방동 콩이. 그래서 메주를 써도 그 자체로 단맛이 있기 때문에 외부에서 콩을 수매하는 게 아니라 이 마을에서 어르신들, 부녀회원들이 농사 짓는 콩을 전량 수매를 해요. 100% 국산 콩 갖고 이렇게 메주를 쓰고 있고요. 그리고 장을 담그는 과정에서도 다른 어떤 첨가제가 들어가질 않고 그냥 그 있는 그대로 자연 그 재료만 갖고 하기 때문에.
때 다 같이 하셨을 거 아니야, 그죠? 잊어먹었으면 작년 거를 또 우리가 잊어버려서.